우연히 사진첩을 뒤적이다 마음에 쏙 드는 사진을 발견했어요. 그 사진을 친구에게 보여줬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사진 잘 나왔네. 누가 찍어준 거야? 그 사람이 너 많이 좋아했나 보다.
누군가를 향한 애정 어린 시선은 그 어떤 조명보다도 상대를 빛나게 합니다. 어렵지 않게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일, 그건 주위 사람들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거예요.
저희 지난 방송보다 더 따뜻한 마음으로, 더 따뜻한 시선으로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어요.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반짝반짝 햇살 가득한 노래로 서통방통 문을 엽니다. 얄의 투게더.
I don't need a reason to be by your side. No matter the season, our planets will be aligned. Got something to live for, it's so hard to find. Just live for the moment, keep on running wild. Things happen when we unite. Come on, get up to do it right. Don't worry about a thing. Close your eyes as you take to the sky. Keep it going day and night. It'd be fine even if we fall, we're better when we are together. Hey, take me by the hand, I'll make you stay. Let you know that you can count on me. Take me by the hand, I'll make you stay. 'Cause in the end we're better together. 'Cause in the end we're better together. 'Cause in the end we're better together. We are on a mission. It comes from inside. Don't need no permission, no, we won't draw the finish line. We're walking the same road, we share the same codes. This is what we came for. We will spread the love. Things happen when we unite. Come on, get up to do it right. Don't worry about a thing. Close your eyes as you take to the sky. Keep it going day and night. It'd Be fine even if we fall, we're better when we are together. Hey, take me by the hand, I'll make you stay. Let you know that you can count on me. Take me by the hand, I'll make you stay. 'Cause in the end we're better together. Together. 'Cause in the end we're better together. 'Cause in the end we're better together.
첫 곡으로 스페인 이디엠 그룹 얄의 Together 듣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월요일 서통방통 디제이 김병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영입니다.
예, 오프닝의 한 멘트 오늘 특히 공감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쵸.
사진 한 장도 누가 어떤 마음으로 찍어주느냐에 따라 정말 다르죠.
네, 진짜 달라요.
예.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는지, 나는 따뜻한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조금 냉정한 사람이었는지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네, 조직 분위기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따뜻한 봄날, 따뜻한 마음으로 행복동행 서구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방금 멘트 서구청 공무원 같은 멘트였어요.
조금 그랬나요?
<laughs> 네, 아마 청장님이나 간부님들 듣고 계신다면 흐뭇해 하셨겠네요.
<laughs> 네, 청장님, 부구청장님, 국장님들 사랑합니다. <laughs> 어떤 일이든 따뜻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좀 얼굴이 화끈거리는데요. 서둘러 서통방통 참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얼른 해주세요.
네, <laughs> 새올행정 시스템 서통방통 게시판 전하고 싶은 사연이나 어, 신청곡 올려주세요. 감사의 메시지나 재미있는 사연 함께 공유하고 싶은 글 모두 모두 좋습니다. 아우, 벌써 네 번이나 얘기해드렸네요.
네, <laughs> 외우시겠죠?
예. 그렇죠. 예, 신청곡과 함께 올려주시면 저희가 잘 전해드릴게요.
방송은 끝났지만 다시 듣고 싶다 또는 방송 시간 놓쳐 못 들으셨던 분들은 새올행정 시스템 서통방통 게시판에 유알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들어와서 다시 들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대전 서구청을 검색하셔도 되고요. 서통방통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네, 그럼 서통방통에 올라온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닉네임 안비밀님.
네.
예, 이름을 안 밝혀주셨네요.
비밀이 아니니까요.
예.
<laughs> 네.
네.
꽃도 피고 날도 따뜻해지고 놀러갈 생각에 기분이 좋아지는 요즘이에요. 근데 제 지인은 얼마 전 헤어짐을 겪고 허전하다며 풀이 죽어있네요. 며칠 전 가족처럼 동고동락하던 고양이를 좋은 분께 보냈다고 해요. 직장 생활하며 혼자 키우다 보니 고양이를 너무 외롭게 하는 것 같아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었다는데 집에 남아있는 고양이 물건을 보면서 애인과 헤어진 느낌이래요. 얼른 털어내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고양이는 새로운 가족 만나서 외롭지 않게 지낼 거니까 알콩달콩 예쁘게 연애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다고 보내주셨어요. 노래는 홍대광의 잘 됐으면 좋겠다 신청해 주셨네요.
네, 반려동물과의 이별 저도 겪어봐서 아는데 이게 연인과의 헤어짐 이상으로 힘들거든요.
음.
힘내시고 안비밀님 응원처럼 앞으로 더 좋은 날들이 쭉 이어지기를 저희 서통방통이 기원하겠습니다.
네, 그 마음 담아서 들려드릴게요. 홍대광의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노래 너에게만 부를 노래, 너만 상상하며 만든 노래, 너를 떠올리며 나 망설임도 없이 쭉 써내려간 노래야. 이 노래를 듣는 너의 마음이 마냥 기쁨만 있기를 바래. 지극히 순수한 행복이기를 바래. 지금부터 잘 됐으면 좋겠다. 우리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다. 서로 위로가 필요할 때면 잔잔한 노래가 되어주는 연인들처럼 혼자 이젠 안녕. 새로운 사랑이 찾아온 거야. 벅차오르는 기분이 좋아. 그래 나는 정말 네가 좋아. 잘 됐으면 좋겠다. 내 말이 조금은 놀랍겠지만 갑자기라 뜬금없겠지만 열 번 스무 번을 고민 고민해봐도 고백하는 게 답인 거야. Girl, do you know this song is only for you? 그래 이 노래 너의 노래야. 정말 열심히 쓴 널 위한 돼. 자, 들어봐. 잘 됐으면 좋겠다. 우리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다. 서로 위로가 필요할 때면 잔잔한 노래가 되어주는 연인들처럼 혼자 이젠 안녕. 새로운 사랑이 찾아온 거야. 벅차오르는 기분이 좋아. 그래 나는 정말 네가 좋아. 어젯밤 꿈처럼 너와 나 둘이 손을 잡고 걸으면 딴따단 딴딴따란 분홍길을 걸으면 좋겠다. 나 널 좋아해. 같이 사랑을 시작해보자. 나와 함께 걷는 거야. 또 뛰는 거야. 그것보다 좋은 건 없을 거야. 잘 됐으면 좋겠다. 우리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다. 서로 위로가 필요할 때면 잔잔한 노래가 되어주는 연인들처럼 혼자 이젠 안녕. 새로운 사랑이 찾아온 거야. 벅차오르는 기분이 좋아. 그래 나는 정말 네가 좋아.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이 노래처럼 잘 됐으면 좋겠네요. 힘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위로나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 사연과 함께 듣고 싶은 노래가 있다 하는 분들은 새올행정 시스템 서통방통 게시판에 사연과 신청곡 많이 올려주십시오. 익명은 철저하게 보장되니까 부담 없이 많이 올려주세요.
네, 익명은 철저하게 보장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채택되신 분께는 미디어팀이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네, 커피 한잔하며 바람 쐬기 딱 좋은 그런 계절인데요.
네, 완전.
네.
근데 그렇지만 지금이 학생들에겐 고통의 시간, 시험 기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학창시절 이맘때는 시험에 쫓겨 꽃 한번 즐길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우리 서구청 직원분들 중에도 학생인 자녀가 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서통방통 이번 주제는 시험으로 정했습니다. 나들이 가고 싶은 것도 꼭 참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우리 학생분들 힘내시라고 오늘 행복편지도 응원의 메시지가 도착해 있어요. 행복을 전하는 편지 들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대학교에 입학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네. 대학이라는 새롭고 낯선 세계에서 적응하느라고 고생하고 있는 우리 아들, 그래도 스스로 잘하고 있어줘서 너무 고맙다. 이제 곧 중간고사도 보게 될 텐데 힘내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금처럼 잘해줘. 사랑해 우리 아들. 화이팅!
행복을 전하는 편지 네 번째 메시지는 복지정책과 이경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이 시험 기간이 되면 시험을 직접 치르는 자녀분이 물론 가장 부담이지만 이렇게 부모님들도 온 마음을 쏟아서 함께 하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시험 기간 시험을 치르는 자녀를 보면서 애쓴다고 많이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음.
고등학생들의 경우는 또 대학 가려면 내신 중요하잖아요.
네.
예. 이렇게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 저희 서통방통에서 행복 듬뿍 담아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서통방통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달려갈게요.
네, 오늘 주제가 시험이에요. 우리 서구 공직자분들에게 가장 큰 시험은 뭘까요?
아, 시험 아마 승진 아닐까요?
그렇죠.
예.
그 승진을 위해 꼭 필요한 것. 상시학습을 담당하는 단체복지팀 오순미 주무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햇살 좋은 봄날 서통방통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구가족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단체복지팀의 오순미 주무관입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상시학습 교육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도 신청 시작하기가 무섭게 마감되는 인기 프로그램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가장 최근에 선발한 오월 교육 과정 중에 그 도시농업 이해 과정하고 동영상 제작 과정이 인기가 많았는데요.
네.
네.
그 도시농업 이해 과정 같은 경우는 텃밭 재배라든가 그 미래 먹거리, 그다음에 친환경 농업에 대한 교육 시간이 짜임새 있게 운영되다 보니까 퇴직 후 그 귀농을 꿈꾸는 직원들이 많아서 신청자가 많지 않았나 싶어요.
음,
네.
네.
실제로 체험도 하고 이 농사도 지어보는 건가요?
아, 예. 그 교육 어, 과정 중에 체험 체험으로 이제 현장 나가는 시간도 있더라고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지 않나 싶어요.
그렇구나.
네.
네. 어, 이렇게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들은 신청자가 몰려서 경쟁이 치열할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교육원 교육 신청했는데 탈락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쵸. 많아요.
예, 정원 이상으로 신청자가 많은 경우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예. 교육 인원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선발 안 돼서 속상해하는 직원들도 많고요.
음.
네.
선발하는 저도 사실 안타깝거든요. 네.
예.
저희가 이 공무원 교육이 교육 훈련기관 집합교육이 일 년에 열네 시간이 의무 교육이다 보니까 그 상시학습 충족이 안 된, 그 안 되면 그 승진이나 시 전입시험에 자격에 제한이 있잖아요.
어, 큰일 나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인재개발원 교육 대상자 선발할 때는 우선 집합교육 미충족 직원으로 선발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수요조사했을 때 과정을 신청하신 것, 어, 고려해서 선발하고 있고요. 그 선발 요건이 유사할 경우는 어, 상위 직급, 그다음에 장기 근속자 우선 선발하고 최근 이 년 이내 표창 수상한 모범 공직자 순으로 선발하고 있어요.
아, 그런
음.
네.
것도 영향을 주는군요.
네.
예.
네, 이 인재개발원 말고도 교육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네.
예, 그중에서도 타 구에는 없는 신규자 새내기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데 반응이 좀 어떤가요?
반응은 굉장히 좋아요.
어.
그 삼월, 네, 삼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 양일간 그 새내기 워크숍을 다녀왔는데요.
네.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어, 만족도가 아주 높고요. 그 교육 과정이 그 지식 전달 강의가 아니고 교육생들이 직접 교육에 참여해서 체험식 교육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어, 생동감 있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요.
어.
교육 프로그램 구성이 이제 체험으로 하다 보니까 어, 공직에 대한 이해도도 상당히 높고 그다음에 교육 일정이 짧다고 이박 삼일로 확대 운영해 달라는 건의도 많이 들어오고
재밌겠네요.
오, 네.
있어요.
음. 이렇게 교육 종류도 많고 또 많은 분들의 교육 신청, 선정 등을 담당을 하시는데 이 담당자로서 가장 난감했던 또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다면 뭘까요?
네, 가끔 이제 난감할 때가 뭐냐면요.
네.
어, 확정, 교육 확정 공문이 나가면은 주사님, 저 교육 선발 안 된 이유가 뭔가요?
어.
아.
저보다 승진이 늦은 직원이 왜 선발됐나요? 하고 메신저가 올 때
아하. 예.
어, 난감해, 난감해.
가슴이 쿵 하고요.
예. 예예.
<laughs> 교육 다녀오시고 교육과정 설명해 주시면서 정말 좋은 교-, 교육이었다고 메신저 주실 때 꼭 제가 교육 다녀온 것처럼 아주 기쁜 마음이에요.
음.
네.
아, 예. 들으셨죠? 그 격려 메시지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laughs>
예.
네.
음.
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 들려주실까요?
어, 저희가 이제 각 부서에서 상시학습 관련해서 교육을 운영할 때 저희 단체복지팀의 사전협의 꼭 부탁드리고요.
음.
예.
음, 이게 한 직급에서 같은 교육을 이 회 이상 수강하게 되면 한 번밖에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교육 신청할 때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년도 교육은 그 현년도에 입력이 불가하게 돼 있으니까 이것도 꼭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끝으로 서구가족 여러분, 산뜻한 봄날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산뜻한 봄날 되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수미 주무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서통방통 광고 듣고 올게요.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것은 방송인가 수다인가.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구청 고품격 음악방송 서통방통.
Lights. Music. Action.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이신 분들 서통방통에서 축하해드립니다.
사월 십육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생일이신 분들입니다.
재난안전 담당관 정희주, 총무과 서성덕,
김선아, 자치행정과 최종수, 윤치안,
도정회, 세무이과 유지성,
사회복지과 장수진, 여성가족과 전영미, 김보리, 이희주, 최훈성, 민복기, 김수원, 건축과 오현진, 서진만, 교통과 정동희,
한지혜, 위생과 차은주, 도시과 이종혁, 환경과 김영철, 정호재, 정환기, 문찬식, 이광수, 김민지, 주차행정과 최종훈, 오예숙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국현승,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네, 오늘 서통방통 시험을 주제로 함께 했습니다. 시험은 늘 우리를 긴장하게 하죠.
네.
따뜻한 봄날 시험을 치르기 위해 공부하는 자녀가 있거나 또 주변에 공무원 시험 등을 치러야 하는 수험생이 있다면 따뜻한 격려 한마디 해주시는 거 어떠세요?
네, 맞습니다. 그 한마디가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아, 아쉽지만 오늘 마지막 사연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익명으로 올려주신 사연입니다. 서구청 개청 멤버로 시작한 공직생활이 약 이십 년이 훌쩍 지나고 이천십구 년 새로운 봄이 왔습니다. 샘머리 공원에 꽃이 피어나고 푸르른 봄이 다가오는 게 느껴지니 저 또한 구청에서 일한 세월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일하면서 슬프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이제까지 잘 버텨왔다는 사실에 뿌듯해지는 하루입니다. 커피 한 잔과 추억을 떠올리며 이 곡을 직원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며 조수미의 기차는 여덟 시에 떠나네 신청해 주셨습니다.
와, 서구청 개청 멤버 누굴까요?
그러게요. 궁금하네요.
네, 오늘날의 서구를 만드신 우리 서구청 선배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면서 신청곡 조수미의 기차는 여덟 시에 떠나네 들으며 저희도 인사드릴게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이 우리 박선영 피디님 마지막 방송이에요. <laughs> 네, 네, 여러분 힘내셨다고 응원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획의 천지아, 연출 박선영, 기술의 최재우, 홍보 정자영, 김영석, 진행의 정우영.
김병열이었습니다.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통방통 파이팅!
남은 오후도 화이팅!
카테리니의 기차는 여덟 시에 떠나가네. 십일월은 내게 영원히 기억 속에 남으리. 내 기억 속에 남으리. 카테리니의 기차는 영원히 내게 남으리. 함께 나눈 시간들은 밀물처럼 멀어지고 이제는 밤이 되어도 당신은 오지 못하리. 당신은 오지 못하리. 비밀을 품은 당신은 영원히 오지 못하리. 기차는 멀리 떠나고 당신 여기 홀로 남았네. 가슴 속에 이 아픔을 남긴 채 앉아만 있네. 남긴 채 앉아만 있네. 가슴 속에 이 아픔을 남긴 채 앉아만